음. 안녕하세요, 기안팔사입니다. 하늘이 흐리네요. 오늘은 굉장히 젊고 잘생긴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핫한 군인, 이 친구가 좀 저를 그래도 편한 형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이 친구의 깊은 속내, 속살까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방금 장 보고 왔는데.
어, 사실은 아래서 만났지만 다시, 다시 그림을 따기 위해서 어, 닫고 열었지?
그래요? 이렇게 하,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아, 예. 어, 그래서 오늘 일단 형님 해드리려고, 그래서 닭볶음탕 해드리려고 요거 이제 사갖고, 이거 웰컴 드링크로 제가 드리려고.
어. 아이고, 뭘 또. 어, 아이, 고맙습니다. 어, 그래, 너 요즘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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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지커, 장지커야지.
예, 장지컬, 장지컬이 안 좋아서.
어.
아, 여기 피디님들도 하나씩.
예. 아유.
예, 매니저님도 하나씩. 예.
자연스럽게 해줘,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할게요.
자연스럽게.
처음에 약간 어 약간 설정 들어가는가 보다 했는데 바로 설정 파기하셔.
<laughs> 설정 만들고 바로 깨.
당황. 좀 덥죠.
야, 어.
저도 원래 혼자 있을 때는 에어컨을 잘 안 틀어가지고.
에어컨 안 켜? 왜? 전기세 때문에?
네.
야, 맞다. 내가 안 좋은 기사를 하나 봤어요.
저요?
너 전세 사기 당했다면서.
아, <laughs> 아, 이 집이 이 집이 그 집입니다.
아니, 그, 그 얼마 정도 넣어놨었었는데?
이억 후반대를 넣었는데 원래 집주인분이랑 계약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어요. 이 집주인이 다른 사람한테 집을 판 거예요. 모르고 있다가 은행에서 전화가 왔어요. 야, 너 집주인 바뀌었잖아. 정보 내놔. 이래서 에?
어.
뭔 개소리야. 또 몰랐어. 바뀌었어. 확인해봐. 정말 집주인이 바뀌었어. 근데 작년에 저기가 물이 터졌어요.
어.
그래갖고 공사를 하는데 거기서부터 뭔가 이상한 거죠. 수리비 딱 이제 청구를 하려 하니까 난 집주인이 아니다.
뭔 소리야?
자기는 명의만 빌려줬다는 거야. 자기가 돈이 없어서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몇백만 원을 준다 해서 나는 명의만 빌려줬을 뿐이다.
응. 거의 삼억 가까운 돈을 떼이면 어떡해.
심지어 풀 대출이에요. 구십 퍼센트 대출.
아니, 아니 그러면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아, 아예 없는 거야, 그러면?
가지고 이제 뭐 허그 보증보험.
넌 참 시현이 형이랑 비슷하다. 그 형도 떼였거든.
네. 못 받았어요? 아니 그래서 저는 이제 만약에 보증보험에서도 안 준다 그러고 막 하면은 여기 눌러 살라고요.
응.
나는 안 나가. 여기 이제 내 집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농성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바리게이트 쳐놓고.
아. 어. 그때 도와드릴게요. 농성할 때.
아, 농성. 아, 형님도 여기서 같이 이제 대나무로 이렇게 대나무로 여기 내 집이야!
아니, 왜냐면 내가 또 내가 전투경찰 출신이어가지고 시위대 분들이 하는 걸 제가 잘 알아요.
이렇게. 아, 전경 출신이에요? 아, 아 그래요?
아, 이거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기 좀 그런데. <laughs>
이거를 심지어 이제 제 유튜브에서 말했더니 어떤 분이 아니 뭐 전세 사기 당한 걸 지하철 놓친 것처럼 말을 하냐.
그렇지. 사실 이쪽 웃으면서 말하기 좀 그래. 문제야, 문제.
사기꾼들은 살인범과 동일한 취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아니 원래 유쾌하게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톤이 시사고발 프로그램 톤이 돼서 보고 뭐 예예예 예.
아, 그죠. 약간 약간 좀 상기됐죠 제가. 아, 아 좀 앉으세요 형님. 일단은 아, 여기 앉으시죠 여기.
어, 아니 여기 편해, 바닥이 편해.
아, 거기 앉으시라고? 아, 아. 아니 양말을 왜 벗었다 신으세요 형님?
어? 아 여기 담배가 들어와가지고. 정말.
아니 양말에 담배가 들어갈 일이 뭐가 있을까?
담배.
응?
아 담배가 아니구나.
이거 뭐 애벌레 고치 아니에요? 형님? 애벌레가 부화했는데.
아유 무슨 고치. 어쨌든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아니 어쨌든 이게 지... 아니 그걸 왜 호주머니에 형님 주세요.
아유 너네 집에 버릴 수는.
아니 아니 주세요 그거.
알았어 알았어.
그걸 왜 호주머니에 넣고 그래요?
어. 아니 오늘 운동도 하고 뭐 밥 먹으려 그랬더니 야 이거 지금 운동하고 뭐 그럴 때가 아닌데?
음.
왜 부동산 가서 이거 빨리 알아보자.
아,
이거 어떻게 알아는 봤어요? 그거를?
아 잠깐 알아는 봤는데
잠깐 알아볼 게 아니지. 이건 디테일하게 알아봐야지. 그리고 그거는 꼭 유튜브로 찍어주세요.
오늘 그래서
결말이 궁금해요. 진짜 그것 때문에 속앓이 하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쵸. 대한민국은 과연 올바른 사회인가를 제가 이제 몸소 이제 당사자로서
뭐, 아니 원래 이렇게 긍정적인 거예요? 아니면 정신줄을 놓은 거예요 지금? <laughs> 정신줄 놓은 거 같아.
반반이죠. 아니야, 이억 후반대라는 큰 금액을 만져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아유 크지. 그래.
그러니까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아 저기 아이 분위기가 많이 다운돼.
감이 안 와. 아니 아니 다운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이거 지, 직구? 아니 이거 저기 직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직구경.
아 직구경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이 뭐 이게 예.
<laughs> 이게 전세 사기 얘기하고 직구경 하달라니까 이게 이게 태...
어 뭐 일단은 이제 여기부터 그냥 이제 신발장이고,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소개시켜드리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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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또 제가 받은 선물 중에 가장 제가 아끼고 있는 선물, 기안 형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이 안에 이제 제가 여행 갈 때 쓸 고프로나 이런 것들.
어. 어우 신발. 그 아유 감사합니다. 예. 뭐 음.
그래서 여행 갈 때 음.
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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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도 뭔가 되게 군인처럼 한다. <laughs> 수류탄이랑 뭐 탄창 탄창 들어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카메라가 들어있네.
예, 이렇게 다 챙겨가지고 여행을 떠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예.
음. 눈, 눈. 저기.
음. 뭔 소리야? 폭탄 터지는 거 아니에요?
어, 폭탄 터진다.
아. 아 그래. 본능적으로 아시죠 형님.
어, 폭탄.
바로 저는 주방. 뭐 이제 저는 요리를 좀 해먹고 사는 사람으로서 조리할 때 필요한 것들.
어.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요리를 자주 하나 보다 야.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비상식량 창고.
비상식량. 모든 걸 군대식으로 얘기하네.
예. 예. 만약에 사태가 발발한다, 바로 여기서 이제 예, 식량.
어, 어, 이제 시위 농성 들어갈 때 이걸로 이제 어, 어, 그래 같이 죽장 깎자.
그죠. 바로 다 꺼내놓고 이제 그 배분해야죠 형님. 몇 일차 몇 일차. 예. 아, 형님 바로 저희 집으로 오세요.
아이 그럼 그럼 그럼.
아시겠죠? 여기가 이제 제 어, 그 옷방이에요.
아, 네가 되게 막 살지 않더라고.
옷방.
이런 이런 도시적인 거를 지켜주더라고.
예. 아, 뭐 옷장 뭐 별거 없는데 옷장 같은 거?
어디 봅시다. 제일 아끼는 옷 있어?
좋아하는 거, 예, 이거.
이거 군복 아니야 이거?
이 벨스타프랑 그 바이커들이 많이 입는 브랜드예요. 제가 큰 맘 먹고 이걸 매장 가서 오십몇만 원 주고 자켓 샀어요.
음. 그러면 제일 비싼 옷.
옷 중에 제일 비싼 옷이요. 한번 봐볼까요? 아, 명품.
명품.
자, 정답. <laughs> 제일 비싼, 제일 비싼, 제일 비싼 옷.
아, 그, 어.
네. 이제 보통 할리 타시는 형님들이 이런 거를 없습니다.
어. 할리, 할리 있어요? <laughs> 할리 데이비슨 오너들이 좋아하는 옷인데 아직 할리는 없다.
오너분들이 예, 정 없죠.
어.
<laughs> 기분만 내는 거예요, 기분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토, 오토바이 타세요?
예. 예, 타죠.
다음에 한번 저기 라이딩 한번 갑시다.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네, 개인 홈짐을 만들어보자 해서 이거는 이제 당근했고 다 분해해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다 실어 올렸거든.
운동. 어. 야.
저 혼자 노동으로
어. 엘, 또 엘베가 집에 없더라고.
돼질 뻔했습니다.
어. 야, 근데 너 헬스장도 다니고 격투기 체육관도 다니는데 집에서 또 해요, 운동을?
네.
아, 이제 못 <laughs> 그 정도면 그냥 쉬지 않니?
헬스장까지 못 가겠어요, 도저히. 그래도 해야 되겠다라는 약간 그 생각이 있다 보니까.
아, 진짜? 아, 아 저거 좀 궁금한데 저기 이제.
네. 아, 여기요.
이야, 간지다.
네, 여기가.
아, 우리 또 사진 찍었던.
네, 여기 이제 잘 해놨고 이게 이제 아, 금고 사진 같은 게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음. 음. 오, 금고. 봐, 봐, 봐도 돼요 이거? 뭐 전, 전 여자친구 사진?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이거 이제 우리 태계일주.
어. 굳이 이것까지 너도, 너도.
뭐 여자친구 없어?
근데 없긴 해요. 이게 원래 있는데 없다고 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네. 없어요.
얘는 진짜 없어요. 내가 보장합니다. K마크 기안 인증 K마크 솔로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저희 어머님이 저 군 생활할 때 써주셨던 편지인데 금고라고 뭐 골드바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laughs> 응. 이야. 어.
정신적으로 소중한 것들이 좀 담겨있는.
음. 요 비숑은 누, 누구예요?
이거 우리 바비. 저희 본집에 있는 <laughs> 어, 어, 억울하게 생겼어요.
좀 살짝 억울해 보이는데 이 친구? 살짝 군, 군대 시기 잘못 들어가서 군생활 꼬인 느낌의 억울한 느낌?
윽, 윽.
오! 오, 요, 요거 봐도 돼요?
예.
야, 얘 애띠다 근데.
와, 이거 이제 동기생들이랑 은으로 맞췄는데.
은, 은이, 은이 왜 이렇게 녹이, 눈탱이, 맞, 눈탱이 맞은 거 아니야 이거?
아무튼 근데 그래도 기념비적인 거니까.
음. 하늘도 슬픈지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견딜 수 없어. 아, 여기, 여기야?
아,
이 친구가 쉬는 날 하는 거를 물어봤더니 운동밖에 없어요. 집, 운동, 집, 운동, 뭐 거의 뭐 그런 식입니다. 스케줄이 없으면 아마 운동만 하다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느낌? 특공무술?
킥복싱, 무에타이, 크로스핏.
아, 킥복싱 무에타이?
예. 아, 특공무술은 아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크로스핏. 어.
항상 이제 하체를 단련한다는 생각으로.
확실히 체육관은 가는 게 제일 힘들어. 여기 들어오기까지가 제일 힘들어.
아이고, 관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좋다니깐요.
어우, 좋네. 이 체육관을 선택한 이유가 원래는 이제 평점을 보거나 뭐 리뷰 정도를 보고 이렇게 체육관 등록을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게 아니고 구집이 하나씩 체육관에 전화를 걸어서 선생님들이랑 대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한테 어떤 열정을 느꼈다고. 좀 헝그리 정신이 있는 그런 체육관을 찾아간 느낌? 체육관을 고를 때도 좀 뭔가 고독한 느낌? 집을 골라도 고독한 집을 골라버리고.
제가 자꾸 뭐 운동을 이렇게 요즘에 하는데 혼자 있으면은 이제 거의 유산소만 하는데 이렇게 좀 덱스처럼 운동 잘하는 친구들 있으면은 같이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이제 운동 잘하는 사람들 옆에 있어야지 억지로라도 더 할 수 있단 말입니다. 혼자서는 때려 죽여도 이런 체력 훈련 절대 못합니다.
하나, 둘, 라스트. 또 출발, 출발, 출발.
와, 간만에 너무 빡세게 운동을 해서 그런지 목적까지 슬슬 뭐가 막 기어 올라오더라고요. 어제 아구찜을 먹었는데 아귀가 이 모가지를 타고 다시 나오는 느낌. 엑시구와 에어리언 뭐 빙의 될 뻔했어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죄송합니다. 내가 맞으면서 난 뿌듯했잖아. 어, 나 아직 괜찮은데? 아, 이런
죄송하면 저희 간판 한번 걸어주세요.
예, 강해지고 싶으신 분들, 회사 생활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 여성 다이어트 인천 석남동 야크짐 팀 버스트 체육관으로 오세요. 관원 대모집 중.
단판.
간판.
어차피 장기전 가면 내가 못 이겨. 졌다고. 아, 형 한 번 더 해요. 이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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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깔끔하게, 승부 깔끔하게.
어.
레슬링 룰은 등이 먼저 닿는 사람이 지는 걸로.
오케이. 등이 닿는 사람이 오케이.
쉽지 않은데.
지금이야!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제 운동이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원래는 격투기 체육관 끝나면은 헬스장 간다고 하는데 내가 헬스장까지 갔다가는 진짜로 에일리언 마냥 주둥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 집으로 가자 그랬습니다.
뭘 딸까요?
아니야, 뭘.
자, 덱스야 뭐라고?
아, 뭐 이런 걸 또 싸.
어?
아, 식사하셔야 되니까.
어, 저 몇 명이야 지금 스텝 둘, 네 명인데 스태프분 거까지 굳이 네가 또 해준다는
네, 네 분, 네 분, 여섯 명
아, 저는 괜찮은데.
얘기를 카메라를 돌게 하라고.
아, 아, 그, 아, 어쨌든 아까 식사를 못 하셨다 해가지고 좀 넉넉하게 해서 바로 요리 저 하고.
그래. 어, 오케이. 어, 닭을 자른다는 느낌보다는 닭을 찌른다. 음식도 좀 유디티 스타일로 전투적으로 하는 그런 느낌. 덱스가 전투 닭볶음탕을 할 때 저는 비빔면을 만들었어요. 면을 끓이고 찬물에 헹구어서 오이도 올리고 계란을 잘라 올린 다음에 깨도 뿌리고, 이렇게 하면 매콤새콤한 하림 더 미식 비빔면이 완성됩니다.
또 인도에서 사온.
야, 사십오 도. 인도 양주야?
예.
아이, 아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아유, 에이, 또, 예, 왜 이러세요? 또. 감사합니다.
왜요?
예. 아, 위장이 여기 있구나. 어, 어, 그 다음에 내려간다, 또.
음.
이렇게? 어. 와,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고기 다 먹어. 음. 시간이 진짜로 좀 지났는데도 면발이 쫄깃하네. 일반 또 그 비빔면과 좀 살짝 다른 게 과일 향이 좀 나네. 음. 음. 야, 근데 맛있다. 이렇게 하면 육삼냉면처럼 육삼 비빔면.
와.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얼마나 맛있으면 닭볶음탕은 손도 안 대네.
응?
섭섭하게.
아니지. 이게 또 닭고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단 말이야.
아, 잘한다 기안팔사.
음?
이러니까 요즘 유튜브 잘 나가지.
야, 내가 또 너라는 동생을 알게 됐구나.
아유.
음. 네 삶의 텐션이 나랑 비슷해가지고 같이 할 때 다 좋아.
아, 저도 좋아요.
운동하고 술 먹고.
사실 <laughs> 그것도 좀 비슷한 것 같아.
여자가 없어, 여자가. 응. 아니, 마음 먹으면 형도 만날 수 있어. 근데 이제 또 이제 아니 원하면 뭐 만날.
그래요? 네. 네, 좀 flirting 당하는 편이세요?
Flirting이 뭐야?
좀 이제 대시 대시. 아니 flirting을 몰라 어떡해. 요즘 유행하는 단어.
Flirting 알아? Flirting.
아, flirting 접시에 좀 대시 같은 거 들어와요, 형님?
음식끼리 그 궁합 맞는 거. 디엠 아 디엠.
응?
돈 빌려달라는 거 절반이랑 오빠 뭐 저랑 결혼해요 이런 거.
아니 money flirting.
너도 있을 거 아니야?
돈 빌려달라는 연락은 안 와요.
전세 사기 당한 거 다 봤나 보다 야. <laughs> 아 미안하다. 내가 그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 사정을 다들 알고 계십니다 보니까 뭐 전세 사기 당한 놈한테 뭐 돈을 달라 해요.
어.
좋아해요, 결혼하자 뭐 이런 말 다 하시는데 그 진심은 아니잖아.
응. 응.
팬분들이 그냥 이제 좋다는.
너한테 하는 건 진심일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아, 왜냐면 내가, 내가 남자를 음. 누구보다 잘 보거든? 무와 지성을 다 겸비했어.
극찬이네요, 형님.
극찬이야. 그리고 약간 빡칠 정도면은 진짜 그 최고의 극찬이거든?
진짜.
살짝 빡쳐.
아!
어. 근데 이제 시작이잖아, 덱스야. 넌 아마 잘 될 거야.
그래요? 그런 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다.
좋다.
응. 어, 처음에는 뭐 몸도 좋고 서글서글하고 그냥 마냥 밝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나름 지금 삶의 고충이 좀 많은 친구 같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도 잘 안 만나고 어딘가 좀 외로워 보이더라고요. 아까 전에 본 그 아스팔트에 핀 이 식물 마냥 이렇게 뭔가 강인하게 자라나는 모습? 그런 모습이 좀 많이 공감이 됐다. 에, 하여튼 전세금 문제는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